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로 먹는 비빔냉면을 먹어볼 건데요. 별도의 조리 없이 바로 먹을 수 있는 간편한 제품이래요. 가격은 삼천이백 원이고요. 해초 곤약면으로 만들었다 그러는데 그러면 살이 좀 덜 찔려나요? 이백오십오 칼로리. 이게 높은 건지 낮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맛있으면 되는 거니까. 아예 이렇게 소스까지 버무려져 가지고 들어있어요. 오! 겨자 소스도 들어있고요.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왠지 그 족발 시킬 때 막국수? 그거 같아요. 어, 근데 진짜 편하긴 하다. 오호. 어, 어, 쏟을 뻔. 이렇게 붓기만 하면 조리가 끝났어요. 저는 겨자는 별로 안 좋아하니까 겨자는 생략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면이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. 왜 물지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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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냉면 면이 아니라 음, 그 곤약면. 씹으면 이렇게 탱글탱글하고 질기지 않고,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 저는 이런 식감 별로 싫어하진 않아요. 그 천사채를 조금 더 많이 삶은 듯한 그런 느낌? 음. 일반 냉면 식감이랑은 틀려요. 질기지 않아요. 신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적당히 새콤하고 맵기도 적당한 것 같아요. 아, 진짜 삼겹살, 족발, 보쌈 이런 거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간단하니까 삼겹살 구워 먹을 때 하나 딱 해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족발 먹고 싶은데? 얘도 진짜 완전 순삭. 꼬들꼬들 맛있어요. 입맛 없을 때 먹으면 입맛 확 돌 것 같아요. 거의 먹는 시간이 생방급인데요.
후루룩 완전 순삭했는데요. 얘는 진짜 강추! 고기랑 같이 드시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자, 간단 신상 소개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에 다시 봐요. 안녕.